에스파, SM엔터테인먼트 소속 그룹으로 잘 알려진 글로벌 신드롬이라 불리는 그룹, 최근 영국 런던 O2 아레나에서의 공연을 환상적으로 마쳤다. 에스파는 현지 시간 기준으로 28일 런던의 O2 아레나, 더 O2 어리너에서 aespa Live Tour 2023 SYNK : HYPER LINE in LONDON, aespa LIVE TOUR 2023 SYNK : HYPER LINE in LONDON을 성공적으로 개최했으며 약 1만 명의 관객을 끌어 모아 엄청난 흥행을 이룩했다. 이번 공연은 O2 아레나에서 열린 것인데 이 아레나는 맨체스터 아레나와 함께 영국 내에서 가장 명성 높은 실내 공연장 중 하나로 꼽히며 전설적인 아티스트들인 마이클 잭슨, 비욘세, 아델, 샘 스미스, 빌리 아일리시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뮤지션들이 무수한 공연을 성공적으로 개최한 장소로 알려져 있어 에스파가 이곳에서의 뜨거운 인기를 한 번 더 입증한 셈이다. 에스파는 이 특별한 무대에서 Next Level, Next Level, Black Mamba, Black Mamba, Spicy, Spicy, Better Things, Better Things, Savage, Savage와 같은 글로벌 히트곡뿐만 아니라 자각몽, Lucid Dream, Dreams Come True, Dreams Come True, Welcome to My World, Welcome to My World, Hold On Tight, Hold On Tight와 같은 다채로운 매력의 무대를 선보였고 앙코르로 Till We Meet Again, Till We Meet Again, 과 I See You, 쉬어가도 돼와 같은 곡들을 포함한 총 25곡의 풍성한 공연을 선사했다. 관객들은 공연 내내 열정적으로 무대를 즐기며 기립박수를 치고 펜라이트를 흔들며 춤을 추는 등 에스파의 공연을 열정적으로 즐겼으며 히트곡뿐만 아니라 멤버들의 솔로곡까지 떼창하는 모습으로 팬심을 드러냈다. 드디어 런던에서 공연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고 이 도시에서 무대를 선보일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것이 꿈처럼 느껴집니다. 공연을 마친 후 에스파 멤버들은 팬들에게 여러분의 함성이 너무 커서 앙코르로 다시 나왔습니다. 오늘이 유럽 투어의 두 번째 공연이었는데 다음 컴백 이후에도 여러분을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편 에스파는 9월 30일 현지 시간에 프랑스 파리에서 유럽 투어의 피날레를 장식할 예정이다. 그때까지 건강하고 앞으로도 에스파를 많이 사랑해주세요라고 소감을 전하며 팬들을 열광시켰다. 이번 투어를 통해 에스파는 국제적으로 그들의 인기와 실력을 과시하며 글로벌 스타로서의 입지를 한층 높였다.